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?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한명재입니다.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타자 배트가 오늘 무딘데요. 스윙. 투 스트라이크 노볼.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. 삼진 아웃.
이렇게 허무하게 삼진을 당하면 팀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.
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. 타자 스윙합니다. 아쉽네요. 스트라이크. 삼진. 타자 공을 헛칩니다. 스트라이크. 아, 잘 골랐네요. 볼입니다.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. 타자 스윙합니다. 빠졌네요. 볼입니다. 볼. 방망이가 무딥니다. 타자 삼진 아웃.
타자가 오늘 컨디션이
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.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안타, 안타입니다.
배트에 툭툭 잘 맞춰요. 아, 정말 잘 치네요, 이 선수.
살짝 빠지는 공 잘 골라냅니다. 볼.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. 스트라이크. 번트를 내는군요. 타자. 경기 종료됩니다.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.
결국 승부가 나네요. 양팀 선수들, 또 감독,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